Be another him. Finally, you found yourself a friend. Ever since the start, I saw the end. Around the corner, 'cause I know you so well.
장진영 화이팅!
연하단
목소리 목소리 안 들려요, 안 들려요. 안타 페라자 홈런 페라자. 옆 사람 어깨 동무. 우리 열정을 다시 한번 추가 득점할 수 있도록 위니 그리고 우수한 치어리더 김나연 치어리더 비니 가봅시다. 우리 고수들 올라와요. 올라와 빨리 올라와. 그렇지.
사번
와우, 자리에서 뛰면서 아, 좋아요.
어, 잠시만요. 자, 오재일 선수인데요. 네, 큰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우리 오재일 선수에게도 격려의 박수 좀 부탁드릴게요. 네, 큰 부상 아니도록. 이름 한번 외칠까요? 오재일. 자, 다시 한번 양팀 선수들 모두 큰 부상 없이 멋진 경기 펼치는 의미로 양팀 선수단에게 힘찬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.
오 번 지명타자 안치홍.
양손 머리 위로 하나치요. 안치홍 짝짝짝짝짝.
안치홍 안타! 안치홍 안타! 안치홍 안타! 안치홍 안타!
자, 팔 더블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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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어, 조심. 마지막, 어, 조심. 마지막까지 조심하세요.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피하시기 바랍니다. 타석에는 안치홍 선수에게 우리의 화이팅 소리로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. 안치홍 하면 화이팅! 안치홍! 화이팅! 목소리 좀 작아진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안치홍!
화이팅!
자, 팔 더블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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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어, 조심. 마지막, 어, 조심. 마지막까지 조심하세요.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피하시기 바랍니다. 타석에는 안치홍 선수에게 우리의 화이팅 소리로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. 안치홍 하면 화이팅! 안치홍! 화이팅! 목소리 좀 작아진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안치홍!
화이팅!
올리고 올리고 텐션 올리고 올리고 텐션 올려 최강 한화 외쳐주세요.
최강한화. 너 오늘 뭐야? <laughs> 아파트 가나? 아파트! 아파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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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다. 아니야? 에이. 사랑한다 최강한화 최강한화의 승리 위해.
I need to tell you something.
다스리는 최선수 시원하고 화끈한 한 방을 기다리면서 시원하게 화끈하게 어떻게?
저! 저!
아니죠. 양팔을 쭉쭉 벌려야죠. 청각파란 곳에 십 대 오로 앞서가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시원하게 화끈하게 어떻게?
저! 저!
좋아요. 안타!
안타!
아니면 홈런!
홈런! 저! 저! 안타! 날려줘요! 홈런!
최선 화이팅!
안타성도 못 부르게. 아, 진짜.
응원합시다.